자, 이번에는 오토홈스 부츠에 왔습니다. 오토홈스에서 이제 새롭게 또 신모델을 준비를 했어요. 스타렉스 기반으로 차박 전용 캠핑카를 또 이번에 출시하게 돼서 이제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이 팝업 텐트 개발해서 또 장착을 했습니다. 이쪽에서 이제 2명 취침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밑에서 이제 2명 주무실 수가 있어요. 4명 주무실 수 있는 구조로 해서 4륜구동의 트랜스밴 4륜 버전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. 판매 가격은 부가세 다 포함해서 4,550만 원이네요. 자, 이게 11인승 모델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. 이게 이제 특징은 뭐냐면 안에 보시면 2열은 다 그대로 순정으로 살렸어요. 1열과 2열은. 그래서 여기에 5명이 탑승을 가능합니다. 4명은 뭐 자유롭게 탑승할 수 있고요. 내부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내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귿자형 고정 침상으로 일단 이 구조를 디자인을 했고요. 좌측으로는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시설, 이렇게 24인치 TV 넣고 수납장, 순정 컵홀더 살렸고요. 여기는 이제 자작나무로 다 만들었어요. 자작나무 합판은 이렇게 겹쳐서 계속 만들기 강성이 굉장히 좋아요. 편백은 굉장히 좀 무르고 좀 약한데 습기에도 취약하고, 근데 이제 자작 같은 경우는 강성이 굉장히 좋죠. 튼튼합니다. 그래서 얘를 돌려서 내린 다음에 이 위를 싹 이 매트리스를 깔게 되면은 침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아까 이제 보셨던 이 테이블은 고정 테이블이 아니라 이제 돌려서 탈부착이 가능한 테이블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상판을 분리하고 기둥도 빼낸 상태에서 얘를 요렇게 이제 가운데 부분 이쪽 공간으로 얘를 딱 이렇게 올려놓고 이 상태로 이렇게 이제 매트리스 놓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고정 침상이 되는 거죠. 편안한 공간이 되는 거예요. 그 위쪽으로는 어차피 팝업 텐트를 딱 들어 올리기 때문에 이쪽 공간은 굉장히 큰 헤드룸 공간이 만들어져요. 그러니까 이제 내부 동선은 조금 편할 수 있는데, 이제 2열 이 중간에 있는 이 시트는 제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동선 왔다 갔다 하려면. 자, 아까 이제 그래서 여기 테이블을 없앤 다음에 상판을 레일 타입으로 딱 거치시킨 다음에 이렇게 고정 침상으로 변형했는데요. 주무실 때는 이 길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요게 별도로 이렇게 패널을, 확장 패널을 다 양쪽에 이렇게 마련하셨어요. 그래서 이 아래도 이제 받침대가 있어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용을 하면은 이쪽 두 분이서 이게 190 정도 나온다 그래요, 길이가. 그러니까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. 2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뒤쪽으로 또 이렇게 회전이 가능해요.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여기 바로 올려놓고 쉬시더라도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을 제공하는 거죠, 회전 시트가. 자, 뒤쪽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뒤쪽은 거의 수납 공간으로 보시면 돼요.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많은 짐, 긴 짐들 수월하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. 옆으로도 마찬가지고요. 굉장히 길어서 여기 뭐 낚싯대 같은 것도 좀 많이 쓰시니까 넣으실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자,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도 이거는 뭐 한 800 정도 되는 깊이의 그 수납 공간 또 제공됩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인산철 200A가 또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. 대신 이제 여기는 주방이 없잖아요. 작은 주방이. 사실 뭐 주방은 외부에서 거의 다 놓고 쓰시기 때문에 포터블 롤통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아직은 이게 시제차이다 보니까 많이 또 수정하고 보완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아마 내년 2월 달에 스포엑스 때 정식 또 이렇게 출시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 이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하셔가지고 구매에 대한 문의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트랜스밴 사륜구동 부가세 다 포함해서 4,550만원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